무슨 뭐 자루 재가지고 제도하듯이 하는 건 아니고요. 예. 이렇게 쓰면 훨씬 더 세련되고 멋있다. 그리고 요거를 행서를 이렇게 쓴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. 이제 행서에 오면 좀 자유로워지죠. 그런데 말씀을 쓸 때 너무 획과 획을 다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점잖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서만 이렇게 연결해요. 요 정도만, 예, 그 정도만 연결하고, 여기서도 이 삐침이 길었지만 좀 짧은 듯하게 해서 똑같이 오는데, 여기서 연결성 있어도 되지만은 그냥 여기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다. 예. 그래서 이제 도청도설에 대해서 쓰는 방법 알아봤고요. 이제 마지막 또 이렇게 쭉 이제 이걸 꼼꼼하게 보시는 분도 있지만은 쭉 넘겨서도 나중에.